그냥 다 때려 넣으면 되는 건가? 원래 이렇게 비조리로 오는 게 비조리? 비조리야? 내가 비조리로 시킨 건가? 잠깐 확인 좀 해보자. 그래서 웃기네. 내가 비조리로 시켰구나. <laughs> 아, 여기 남의 집인데 우리 집 아니라서. 아, 내가 비조리로 시켰구나. 일단 볶음밥. <laughs> 진짜 너무 웃기네. 맛있겠다. 근데 원래 이렇게 양이 많은 게 맞는 거야? 좀 너무 많은데? 아니, 비조리 시킨 것도 너무 어이없고. <laughs> 왠지 배달이 엄청 빠르게 왔어. 진짜 너무 웃기네. 너무 웃겨. 진짜 너무 웃겨. 너무너무너무너무. 너무너무너무. 이게 그건가 보다. 옥수수 소세지. 원래 이렇게 오는 거야 라고 생각한 나도 웃기고, 뒤늦게 비조리로 시킨 거 안 나도 웃기고. 진짜 너무 웃긴데? 오! 음? 음. 여러분, 여기는 라부선 씨네 집이에요. 라부선 씨는 지금 태국을 갔고 <laughs> 집주인이 없는 집입니다. 제가 강아지 알러지가 있어요. 근데 여기 강아지를 키운단 말이야. 지금은 강아지가 없지만 남아있는 강아지 털 때문에 알러지가 올라요. 지금 올라올 것 같아. 막 지금 왔어. 그래서 약을 먼저 먹어줄게요. 무엇이랑 비먹자. 아, 아, 맛있어. <laughs> 아니, 양이 너무 많아. 고양이 미쳤어 양이. 언니가 이 영상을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본다면 기억을 하겠지? <laughs> 양이 이렇게 많다고 말 안 해줬잖아. 이거 내가 사준 거. 일단 원래 본연의 맛.
원래 시키던 데가 아니에요, 얘가. 언니가 그렇게 맛있다고 시켜봤는데 나쁘지 않은데? 괜찮은데 생각보다? 진짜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게 다 정리하고 가야지. 이건 그냥 소시지. 안 말해. 새우가 있네. 둥근 당면이래요. 왜 배부르지? 해장이 미쳤다. 미친놈이다 이거. 맛있네. 호호호. 그 소세지 먹고 싶은데? 옥수수 소세지? 옥수수 소세지 어딨지? 근데 이게 비조리로 시켰는데 지금 이 맛인 거잖아요. 그러니까 나는 실패한 거지. 조리로 왔을 때랑 맛이 다를 거 아니야. 또 먹어야겠네. 어쩔 수 없잖아. 아!
내가 뭘 시켰는지 모르겠어.
추워. 집이 왜 이렇게 추워? 오픈인가? 창문인가? 면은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야. 그치? 면은 먹어야지. 너무 뜨거워. 아, 너무 추워. 몇 시야? 12시 50분 되기 한 8분 전? 속눈썹 연장을 하고 오늘 조카 두돌이라서 기념 사진 촬영, 가족 사진 촬영을 하러 갑니다. 그랬기에 배가 너무 불렀기에. 마라탕이 너무 깊어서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. 아, 진짜 10분만 쉴게요. 탄수화물 중독인가? 왜 이렇게 맛있어 보이지? 내 생각엔 이거 물빼 물빼. 잘 먹었어요. 올해 마지막 마라탕. 2023년 마지막 마라탕. 잘 먹었습니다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해피 크리스마스였길 바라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고 내년에도 내 채널 놀러와주시면 좋겠고 좋아요랑 댓글, 구독까지 다 해줬으면 좋겠어요. 기다릴게요. 사랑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여러분. 안녕. 우리 내년에 봬요. 1년 만에 보는 걸로.